안녕하세요. 돈되는 정보를 읽어주는 남자 돈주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월부터 은행계좌에 현금이 있다면 꼭 알아야 하는 변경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생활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님들께서는 은행계좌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실 겁니다. 여러 개의 은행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상당수 있으실 텐데요. 지금까지는 계좌를 새로 만들고 나면 출금 한도와 이체 한도가 너무나 적어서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오월 이일부터 신규 계좌에 대한 한도가 상향되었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리면 신규 계좌도 에이티엠 출금 및 이체, 모바일 앱이나 온라인을 통한 이체 모두 최대 백만 원까지 이용이 가능하게 되었고, 이는 전국의 모든 은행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기존 정책은 보이스피싱이나 대포통장 등 각종 금융사기 근절을 위해 도입된 것인데요. 일 일 한도가 삼십만 원 정도로 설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고금리 및 고물가 상황으로 사람들에게 훨씬 많은 돈이 필요하게 되었고, 많은 한도가 필요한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어 이를 반영하여 정책이 수정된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 변경된 이용 한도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월부터 신규 계좌의 영업점 창구를 통한 인출은 삼백만 원으로 상향되고, 에이티엠 인출 및 이체, 인터넷 뱅킹 등 전자금융거래는 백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이렇게 기존보다 한도가 상향되어 신규 계좌 이용이 더 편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내용은 바로 금융거래 안심차단 서비스입니다. 이 정책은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을 위해 도입된 정책인데요. 비대면 금융사고와 개인정보 유출, 명의도용 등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대출 피해가 발생하고 있어 신용대출, 카드론 등 여신거래를 소비자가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서비스를 신청하려면 우선 본인이 기존에 거래하고 있는 금융사를 방문하여 금융거래 사전 차단을 신청해야 합니다. 그러면 금융사는 본인 확인 후 금융거래 차단 신청 정보를 신용정보원에 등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용정보원 등록 절차가 완료되면 신청자에게 등록 사실이 통지됩니다. 신청은 전국의 모든 은행에서 가능하고, 금융사는 대출, 카드론, 신용카드 개설 등 신규 거래 취급 시 신용정보원에 금융거래 사전 차단 정보 등록 여부를 조회하게 됩니다. 만약 차단 정보가 등록되어 있는 경우에는 신규 거래를 중단하고 해당 거래 신청 사실을 본인에게 즉시 안내하게 됩니다.
신청하고 난 이후에 이러한 절차가 번거로워질 수 있는데요. 해당 서비스를 해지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신이 거래하고 있는 금융사가 아닌 어느 금융사든 방문하여 해제 신청이 가능합니다. 해제 신청을 하게 되면 사전 차단 해제 신청 정보를 신용정보원을 통해 공유하고 소비자에게 해제 사실을 통지하게 됩니다. 세 번째 알아두실 정책은 본인 계좌 일괄 지급 정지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자신이 보이스피싱을 당해 피해를 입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본인 명의의 모든 계좌를 지급정지시킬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신속하게 자신의 모든 은행 계좌를 지급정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금융범죄 피해를 빠르게 막을 수 있습니다. 대상 계좌는 모든 은행의 수시 입출금 계좌이고 신청 방법에는 온라인 신청과 오프라인 신청이 있습니다. 먼저 온라인 신청 방법을 설명드리면 온라인 신청은 어카운트인포 홈페이지에 접속하거나 모바일 앱에 접속한 후 신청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메인 화면에 본인 계좌 일괄 지급 정지 메뉴가 있습니다. 그 메뉴를 들어가셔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후 로그인, 계좌 통합조회, 지급정지 신청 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앱으로 신청하실 분들은 먼저 구글 앱스토어에서 어카운트인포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어카운트인포에 로그인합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에서 계좌 일괄 지급 정지 메뉴를 선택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프라인에서 신청하시는 방법은 자신이 거래하고 있는 금융사에 영업시간 중 방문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또한 자신이 거래하고 있는 금융사 콜센터에 전화하셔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설명란에 어카운트인포 홈페이지 주소를 적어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내용 요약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소비자들의 편리한 금융이용과 금융범죄 피해 예방을 위해 오월부터 바뀌는 금융정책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은행 계좌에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첫째, 은행 신규 계좌 이체 한도 상향. 둘째, 금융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도입. 셋째, 본인 계좌 일괄 지급 정지 서비스 도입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구독자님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